좋아하는 음식이 혹시 있으시면?
제가 제 추억에 남는 게 수제비예요. 수제비.
아, 수제비.
예, 수제비국.
수제비.
음, 수제비 혹시 어떤 사연이 있나요?
어릴 때 초등학교 그, 그 당시에는 이제 국민학교 뭐 이 학년, 삼 학년 이럴 때 굉장히 어려웠잖아요. 네. 모든 데가 그 수제비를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끓일 때 가서 불 떼주고 그 수제비 나오는 거 그거 한 그릇 먹었는데 그 맛이 좋았고, 또 그 당시는 어렵다 보니까 밥이 주식이 아니라 분식이 주, 주로 주식이더라고요.
그렇죠.
네, 국수나 어, 밀가루 종류.
음. 밀가루 종류죠. 네.
그게 맛있은 게 느껴져 가지고 지금도 가끔 수제비 먹으러 갑니다.
음. 어.
어, 옛 생각도 나고 또 현대적인 걸 제가 좀 재해석을 해서 예, 이태리식 수제비를
네. 음.
오.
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오늘은 특별히 밥상 위에 옛 추억까지 얹기로 해보는데요.
이야, 이죠. 오늘이죠. 상황이 여의치가 않습니다.
아, 예.
예, 일단 뭐 머무는 사무 공간이기 때문에 주방 시설이 따로 없답니다.
아. 네네.
예, 그래서 오늘 저 버너랑 몇 가지 안 되는 이런 이제 재료들도 하셔야 되는데 괜찮으실까요?
아. 네. 제가 냉장고에서 찾아가지고, 예, 예.
살살 끌고 오셨네요.
뭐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예.
핵심 포인트는 우리나라에도 뭐 표고가 아니, 들어가긴 들어갈 건데 이태리는 이게 포르치니 버섯이, 예, 요거를 이제 핵심 포인트로 하고 이제 또 반죽할 때 또 건강하시라고 동충하초라고 있거든요.
예. 포르치니. 네.
요거, 요걸 같이 반죽에 넣어서 좀 더 깊은 맛, 건강한 맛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밀가루를 넣고 동충하초 가루를 넣고 거기다 소금 한 두 스푼 조금 넣고 올리브오일 뿌려서 거기다 물을 넣으면서 이제 치대는 거예요.
음? 음.
한꺼번에 확 부으면 안 되고 조금씩.
근데 올리브오일은 왜 넣는 거예요?
어, 뭔가 좀 더 잘 섞이게. 올리브오일이 없으면 식용유를 쓰죠.
오, 반죽에.
예, 예, 예. 이제 좀 뭉쳐지면 이제
아니, 사실 그 추억의 수제비는 있잖아요. 손맛을 더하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요.
어우, 엄마표 수제비 좀 드셔보셨군요.
네, 맞아요.
이제 치대면 치댈수록 더 맛있어지는 거죠.
잘 치댄 반죽을 둥글게 만든 다음 최소 삼십 분 이상 숙성시킵니다.
사실 이 수제비의 핵심은 육수거든요.
네.
예, 요 육수 맛을 좀 잘 구현하실 수 있을까? 난 그게 좀 걱정입니다.
아, 여기 있습니다. 국간장.
아, 국간장.
<laughs> 예, 멸치 있습니다.
한국인은 간장이죠. 예.
멸치.
음? 아, 멸치랑 간장만 있으면 어.
예. 멸치 이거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기 때문에 넣고 향이 좀 난다 싶으면 바로 꺼내서.
그렇죠. 아하.
그리고 요게 국간장 있는, 요거 이제 따라 놨는데 요걸 이제 다섯 스푼.
냄비에 물 이 리터와 멸치, 국간장을 넣고 끓입니다.
이제 감자를 넣습니다.
네.
예.
익는데 시간이 걸리는 감자부터 먼저 넣고요. 멸치는 건져냅니다.
이제 육수가 다 되고 감자가 익어갈 때쯤에 이제 포르치니 버섯을 넣습니다. 요거, 요걸, 예, 예, 요거 이태리 재료긴 한데 이 향을 좀 더 깊게 만들고, 근데 요거도 많이 넣으면 짜니까 요걸 부셔서, 예, 리포터님 한번 넣어주십시오.
아, 이제 중요한 재료 들어가네요. 예. 음. 예. 알겠습니다.
예, 예.
부셔서.
예, 해서 덩어리째로. 예. 그러면 색깔이 좀 더 진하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마늘, 다진 마늘 넣어주고 덜 익는 순서로 넣으면 됩니다. 이제 호박, 버섯이 좀 많이 들어가죠.
다진 마늘 한 스푼과 애호박, 표고버섯, 양파 등 각종 채소를 넣고 끓여줍니다.
네, 저도 집에 가서 따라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요.
팔 끓이면 그때 양파.
음.
아, 이제 육수도 다 끓여졌고 이제 요거 삼십 분 정도 됐어요.
음.
이제 요거를 이제 뜯어서 넣으면 됩니다.
네.
이게 제일, 예, 예, 제일 중요한 겁니다.
네, 마지막 과정이네, 그죠?
이게.
아이고.
<laughs> 예, 맛있게 하나 한번 구경하면 나왔습니다.
<laughs> 예. 아, 예. 뭐. 혹시 요 굵기는 얇은 게 좋으세요? 두꺼운 게 좋으세요?
얇고 큰 게 좋아요.
아, 얇고
아, 얇고 큰 거.
예, 예, 예.
아, 주문이 어렵습니다.
옛날에는 그렇게 했어요.
얇고 큰 거.
예, 이 정도.
그 좀 크게 먹는 게 엄마들이 손이 커서 막 떠였어요. 막, 막 미쳐서 떠이고 하기 때문에 컸고
아,
네.
보통 막 한 개가 한 숟갈 되고 이 정도 됐었어요.
아.
시, 뭐 일단 쉬고 계십시오. 여기 저 요리 쪽은 교통 정리를 저희가 하고 있을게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 걱정하지 마시고.
예, 저는 나머지 일 좀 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.
<laughs>
찬바람이 불어오면 더욱 생각나는 추억의 수제비입니다.
요즘같이 추울 때는 이 뜨끈한 수제비만한 게 없죠.
배고프네요.